진짜? 베트남 음식 먹으니까 집이 그립다.
진짜?
어떡해.
미안해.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응, 맛있어.
맛있어요.
야채 안 먹어?
네.
이거 반새우? 분짜?
맛있어요.
반새우. 아,
Bánh xèo.
반새우.
Four type, four type.
Phở.
<laughs> 사진 찍어.
선생님.
선생님. 왜? 뭐래?
오, 네.
사진 찍어요?
네.
네.
괜찮아, 괜찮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맞아요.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네.
음. 엄마 따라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베트남? 베트남 비슷해요?
있어요. 오.
왜 부끄러워?
따라해. 나 따라하고 있어. 난 <laughs> 왜요?
다 따라하고 있어.
웃겨요? 음. 고수, 나도 고수 넣을래.
음.
어?
문어? 네.
진짜?
김밥.
김밥.
진짜? 어떻게 했어? 대박 신기해.
어, 진짜, 진짜 잘한다.
음.
친구 같이 먹었어요?
렁시.
렁씨?
렁씨, 저기.
어?
아!
사랑해요?
아니요.
<laughs> 왜?
친구.
친구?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음,
맛있어요?
음, 맛있어.
응.
먹어보겠습니다. 배달할 때는 이건 안 주지.
응.
이것도 줬었어?
응.
아,
이거 계속 먹어도 돼?
응. 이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이고. 맞아요?
네.
이렇게?
음.
진짜? 베트남 음식 먹으니까 집이 그립다.
진짜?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슬퍼요?
<laughs>
지금 슬퍼요?
아니에요.
왜 야채 안 먹어?
응.
네.
<laughs> 새우 안 먹어요?
아, 기다리세요.
아, 한국에서 베트남 식당 가본 적 있냐 했는데 오늘이 처음이래.
아, 기다리세요. 아, 진짜?
왜 고수 안 먹지? 내가 먹어야지. 고수 맛있다.
그니까.
오, 야무지다. 오, 잘 싼다. 안 새우 그거 팔아. 응, 쿠팡에 팔아. 아니야, 나 예전에 해먹었었어.
왜?
천천히 말해주세요. <laughs> 응아 커피 좋아해요? 커피.
우유 좋아해요.
우유? <laughs>
꽝 카페?
꽝 카페?
깡 카페?
커피숍 꽝 카페?
응.
오, 꽝 카페?
좋아해요?
사진이
음.
그럼 이따 버드바이버드 갈까?
그니까 거기 가야겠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필터 바로 채워, 필터 바로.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얼굴 보여주자마자 안녕하세요. 버스 카드? 버스 카드 왜? 버스 카드. 이 친구 어디에 있어요? 서울? 부산? 부산.
어, 무슨
<laughs> 대답했어.